아, 참 이거 움직이는 것좀 그지 같은 거는 수직 동기화를 아예 풀면은 괜찮다는 예의가 있는데 왜 수직 동기 안 풀리냐 이거? 아무튼 가자. 오직 모니카만이 뭐냐고요? 몰라도 됩니다. 정말 몰라도 돼요. 여기요? 아, 이제 3 챕터 끝이었네? 아니, 난왜 자꾸 이거 챕터 딱 끝나기 전에 저기랄까? I game. Isaac, come in. Kendra's right. The ADS is completely shot. I will need your help to fix this. Kendra, if you can hear me, see if you can get to the ship's reports. It sounds like you're better at the story When are you going to tell us about the artifact, Hammond? This marker? I don't know anything about that. It's referenced in the captain's records. They brought it up from the planet. It's on the ship? In cargo. They think it's of alien origin, but I don't know what the hell it <laughs> is. Really? CEC didn't know anything about it. You're lying. Back off. I am not the bad guy here. Ross shake you right now, you're going to have to trust that I don't know anything about it. <laughs> <laughs> We've entered the debris field. 답소는 10시부터 11시 반까지 하는 거고 11시 반부터는 다른 게임 합니다. 얘는 죽은 애니다 잠깐 등장한 게 끝인가 보다 아 근데 여기도 상점 있었어 굳이 굳이 거기서 또 조절할 필요도 없었네 소양 팔까? 그냥 지금 하나 먹자 네. 아 중형 하나 보관. 오케이 이대로면 되겠다. 아저 명령을 자꾸 까먹네요. 저기 그 안내로 나오는 거는 바꿨는데. Home breach detected Isaac impact on the I'm reading heavy damage but containment looks solid life support is stabilized we've got to get the ads working 이제 25% 끝났네요 25% 챕터 1 0까지 있다 그랬으니까 아싸 보호 어 동료 만났어 드디어 여긴 사람을 쫄게 만들어 동감이다 고있는 I don't know anything about a marker or anything else. This is supposed to be a repair mission. Plain and simple. This mess is the asteroid defense system. I can fix these boards with the main power routing is shot. You're gonna have to, to reroute the manhawks to release three junction boxes to activate the primary hand. Oh, but first you need to activate the atrium elevators from bridge security. You can use them to get to the junction boxes. By the way, Isaac, be careful. I saw something out there. I don't know what. I only got a glimpse. But it was big. Really big. I <laughs> can't 재미 없겠 시도. 동료 하나 못싸서 무슨 큰일을 하겠어요. 대습 끝나면 대습. <목소리> 대습. <목소리> 대습 끝나면 대습을 할 거냐고요? 모릅니다. <목소리> 에, 일단 보고. 달라요 지금 지금 여태까지 1시간 30분동안 해온거랑 다릅니다 달라 확쳐 어쨌든 달라요 지금 저는 저때 절대... 아무튼 달라 지금 희망이 보여 정에그것때고만 말이 안돼 그게 얼마나 얼마나 슬픈 상황이었는데 아, 여러분이 뭘 알아요? 저때 무슨 심정이었는지 여러분이 어떻게 아냐고. 아, 여기는 근데 템이 널려 있네. <목소리> 오케이 오케이 이니 근데 여기서 막 죽으면은 돈을 잃어버렸다면 게임이 어떻게 됐니까 괜찮지 않네요! 아 미친 빨리 되겠다 진짜. 아, 진짜 빨리도 얘기해 주네요. 세이브 해놓기 잘했다. 일단. 왜안 죽어? 날리기도 하네. 됐습니다 얘를 맨손으로 잡는다고 이 애를? <목소리> 세상엔 별별 구인물들이 그 아이 있구나 나는 청정수야 청정수 <목소리> 여드랑이 노리는 게더 나은 것 같아요. 뒤돌려면은, 뒤를 꼭 잡은 다음에 때려야 되니까. 아니, 진지하게 저 정도면 그냥, 고인물 수준 아니지 않아요? 내가, 고인물이라고? 에이, 내가 왜 저는 정말 딱 클린 레벨 3 보호복 2만원 2만원 2만원. 와, 드디어. 이거 강화록 몇 간이 있어요? 오여? 사? 오류? 에요 어떤 사람은 거사어보면 항상 의견이 나람 어떤 사람은 막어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 이유. 다양한 의견 아, 이제부터 공격력 중에 올인하면 될것 같아요. 공격력, 이거 불안하다. 원래 이런 식으로 나타나서 대사치면은 쟤는 이미 죽었거나, 아니면 변이가 됐거나, 뭐 그런 식의 스토리란 말이에요. 분명. 정말 그런 거 아니었으면 좋겠다. 캐논이요, 에이 프롬네 돌린다고 피해 가는 건 없잖아요. 돌릴 수 있을 땐 돌리면 되지 간다 플라즈마 커터, 에이, 이게 용량. 용량은 굳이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나? 파괴력. 재장전. 일단 데미지 쪽부터 갑시다, 데미지. 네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서 막나 모넌 나오면 합니다. 모넌 나오면 아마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넌만 할 겁니다. 모넌 나오면은 닥쏘방송도 없어요, 아마도. 아니, 닥쏘는 한시간 반씩만 할까? 아, 엘리베이터 나왔다며? 와, 좀. 아니야, 작동시키고 나서 다른 데로 가는 거구나. 엘리베이터가 올 리가 없지. 아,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좀 하고 갑시다. 한. 한 최소 일주일 동안은 하루에 한 10시간씩은 해야지. 네, 이걸 타서 됐어 This is d i i y o u l 5469. 원하는 파티 컨셉 할 거냐고요? 아니요, 일단은 싱글. 제가 감을 잡고 이제 멀티도 할 만하다 싶으면 그때는 뭐 멀티라든가. 일단은 싱글로 갈 거예요, 싱글. 뭐야 지금 뭘로 찍는 거야? No, it was an accident. I had to stop him. Arrest the doctor. 박사를 체포해. 선장을 체포 다음에는 박사를 체포 하주냐 잘하는구만. 얘네 왜 이렇게 찌직거리는 소리 들냐 쥐새끼가 저기한 듯한 주사기 컨택트빔. 템 떨궜으니까 죽은거겠지 뭐 오히려 이거부터 강화를 했으면 데미지부터 강화했으면은 더 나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더 적은 탄환으로 적을 죽이니까 환환도 좀더 나와 돌태고 그래서 회복제도좀 들쓸태고 <놀람> 뭐야? 보면 너도 원거리로 쏠 수지. 아, 안 돼, 약하지 마. 어, 야, 야! 어, 다시 글로 내려왔어. 야, 안 돼! 하단 소비가 너무 컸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여기다 하면 죽는다고 알려준 거구나, 지금. 아닌가? 혹시 모르니까 피해 갑시다. 불안할땐 피해가는게 상책이지 근데 얘네는 죽여도 아무것도 드랍을 안해 잡긴 드럽게 힘든데 아니 다음에 어떻게 죽는지 궁금하다 해보면 좋겠다고. 해보면 쟤네부터 다시 잡아야 되잖아요. 그럼 큰 <놀들> 놈들이랑 달리 작은 놈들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니야, 얜 일로 올라나?